논술로 대학 가기 어렵다는 건 알아요. 근데 희망이 이것밖에는 없는 것 같거든요. 정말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뭔가 합격 확률을 높일 방법이 있을까요?
보통 논술 전형이라고 하면 학생들이 선호도 높은 대학뿐만 아니라 선호도 높은 학과를 지원하려고 하죠. 어, 작년 성균관대 논술 약학은 다섯 명을 선발하는데 무려 삼천삼백삼십이 명이 지원해서 경쟁률이 육백육십육 대 일이었습니다. 육백육십육 명 중에서 한 명이 붙고 육백육십오 명이 떨어졌다는 이야기죠. 물론 좀 극단적인 경우기는 하지만 논술 전형 경쟁률은 다른 전형에 비해서 매우 높은 편이에요. 학생들에게 선호도 높은 대학, 학과일수록 그렇죠. 그러니까 논술 합격 가능성은 선호도 높은 학과가 아니라 본인도 그렇게 가고 싶지는 않은 학과를 써야 그 가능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선호도 낮은 대학을 쓰는 것보다도 유리해질 수 있어요. 그게 얼마나 유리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아, 물론 다소 선호도 낮은 대학들의 경우에는 경쟁률이 낮아요. 작년 한국기술교대 논술 경쟁률은 오 점 삼오 대 일 정도에 불과했고, 한국산업기술대, 지금은 한국공학대죠. 한국공학대 작년 논술 경쟁률은 십 점 칠삼 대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논술로 그나마 안정적인 합격을 기대하고 있다면 이렇게 다소 선호도 낮은 대학 위주로 지원해야 되겠죠. 그런데 대체로는 논술을 쓴다는 건 인서울권의 선호도 높은 대학 위주로 지원하고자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때는 인서울 대학 사이에서 선호도 낮은 대학이 아니라 선호도가 높은 대학이더라도 그 중에서 선호도 낮은 학과를 쓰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다른 학생들에게도 선호도 높은 학과는 최초 경쟁률도 높고 최저 충족률도 높아요. 작년 서강대 논술을 보면 컴퓨터공학이나 화공생명공처럼 학생들에게 선호도 높은 학과는 최초 경쟁률이 엄청 높았습니다. 반면 물리학이나 수학 전공은 그렇게 높지 않았죠. 또 논술에 응시하고 최저 충족한 학생 비율을 따지면 그 비율이 물리학은 이십육 퍼센트인데 반해서 컴퓨터공은 삼십육 퍼센트였어요. 최종적으로는 경쟁률이 물리 십팔 대 일, 컴퓨터공 육십삼 대 일로 세 배 이상 차이가 나게 됐죠. 외대의 경우에는 최저를 맞추고 논술에 응시만 하면 붙을 수 있었던 학과도 있었습니다. 중국어 교육 전공 실질 경쟁률은 무려 일 대 일이었어요. 독일어 교육은 이 대 일이었고요. 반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의 실질 경쟁률은 이십이 점 사 대 일, 경영학부는 이십일 점 삼 대 일이었죠. 물론 작년에 이런 입시 결과를 보고 외대 사범계열 쪽 논술 경쟁률은 올해 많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선호도 낮은 학과의 실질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매우 낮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경쟁률 말고 합격자 논술 성적은 어떤데요? 그것도 선호도에 따라서 차이 나나요?
네. 물론 이건 실제 합격자의 논술 성적에서도 나타납니다. 작년 건국대 최종 등록자의 논술 평균을 보면 스마트 운행체공학과는 팔십구 점 이 점이었지만 축산식품생명공학과는 육십사 점이었어요. 아무래도 논술 전형으로 선호도 낮은 학과에 지원하고자 한다면 자신있게 지원하는 학생보다는 거기라도 합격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지원하는 친구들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논술 역량에서도 상대적으로 부족한 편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선호도 낮은 학과에 쓴다면 실질적인 경쟁률도 낮을 것이고 또 실제 합격생의 논술 성적 역시 낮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합격 가능성을 높여야 한다면 학과는 고려하지 말고 선호도가 낮은 학과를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근데 주의해야 하는 건 없어요?
있어요. 어, 보통 자연과학대학은 공대에 비해서 선호도가 낮은 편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합격자의 성적이 상대적으로 낮은 편인데 수학과만은 그렇지 않았어요. 건국대 물리학과나 화학과는 논술 평균이 칠십팔, 칠십구였는데 수학과는 구십일 점 육이었죠. 시립대도 수학과의 최종 합격자 평균은 오백구십일 점 육이었는데 물리학과 오백삼십오, 생명과학 오백십구였어요. 수학과를 논술로 가려고 하는 학생들의 수리 논술 역량은 아무래도 좀 높겠죠.
그래도 논술은 경쟁률이 다 높으니까 좀 걱정돼요.
그럴 수밖에 없긴 하지만 최초 경쟁률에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건대가 발표한 입시 결과를 보면 수능 최저 충족률이 응시자 기준으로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충족률이 인문계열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인 학과도 많았죠. 최저를 못 맞춘 것 같은 학생은 아예 응시하러 가지도 않았을 거고, 수능을 보고 최저를 맞춘 것 같아서 아님 좀 애매하지만 맞췄을 수도 있으니까 논술에 응시했는데도 결과적으로는 최저 기준을 못 맞춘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특히 인문계열에서 그런 학생들이 많았죠. 통합 수능의 영향 때문에 내 등급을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고, 인문계열 학생들은 수학에서 생각보다 좋은 등급을 얻지 못한 경우들이 많았으니까요. 올해도 비슷할 것 같은데 이런 것 때문에 실질 경쟁률이 매우 크게 낮아지기도 해요. 중앙대의 작년 입시 결과를 보면요, 논술 실질 경쟁률이 인문계열은 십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고요, 자연계열은 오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건 중앙대 작년 인문 논술 최저가 세기함 육 수준으로 높았기 때문인데, 이렇게 다소 높은 최저 기준을 가진 대학에 논술 지원한다면 최초 경쟁률에 비해서 실질 경쟁률은 꽤 크게 낮아지겠죠.
다소 높은 최저 기준을 가진 곳이 어딘데요?
올해는 숭실대, 중앙대, 이화여대 인문계열학과가 다소 좀 높은 기준을 가진 것이 아닌가 싶어요. 절대적으로 높다고 할 수는 없을 수도 있지만 상대적으로요. 이런 대학들의 선호도 낮은 학과에 지원한다면 기회가 생길 수 있는 거겠죠. 다시 정리하면요, 대학과 상관없이 선호도 낮은 학과에 논술 지원하는 학생들은 최저 기준을 맞추는 것에도 어려움을 느끼고 실제 논술 역량도 다소 낮아 보여요. 그렇다면 그런 학과를 지원하는 게 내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거겠죠. 학과보다 대학에 초점을 맞춰 논술을 준비하고 있다면 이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다른 주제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